빙글빙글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우린 좀처럼 중심을 잡을 순 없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은입니다. 저는요, 얘는 나는 5일 동안, 5일 전에 배가 아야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말해줄게요. 얘가 왜 배가 아팠냐면 장염에 걸렸어요. 그래서 고열이 39, 39점, 34점, 30, 90, <laughs> 열이 39도 점 2, 39.2도까지 올라갔어요. 너무 아팠어요. 아이고. 목소리도 안 나오는 거예요, 제가. 이거 제가 무물 읽기를 해야 되잖아요. 근황 읽기를. 그냥 뭐. <laughs> 아, 와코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어주신 추측 읽기를 할 거예요. 근데 이제 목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가은이 대신 말해줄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네, 잘 부탁드려요. 잘 부탁드려요. 예, 축하, 축하. 큐! 네. 무물, 큐! 뭐, 어떡하라고. 큐! 인스타그램에 제가 질문을 받았어요, 여러분. 제가 무물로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서 추측한 거를 제가 그거를 읽고 맞는지 아닌지를 말씀해드릴게요. 첫 번째, 와코는 생각보다 차가운 사람이다. 두둔, 뚜, 뚜둔. 저는 따스운 사람이에요. 추워. 차가운 사람. 아, 저는 차가운 사람이래요. 뭐라는 거야. 제가 너무 추워요. <laughs> 아, 그치만 마음은 따뜻한 사람이랍니다. 네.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이 새끼는 그냥 F예요, 여러분. INFP 느낌입니다. 그냥 인프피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상처도 많이 받고, 그리고 F예요. 대문자 F. 그래서 차가운 사람이 아닙니다. 차가운 거는 제가 차가울 수도 있어요, 오히려. 저도 별로 안 차가운데, 아무튼. 저 T래요. 저 T 맞긴 한데, 저 반반. F랑 T 반반. 죽으래요. 저한테 죽으라고 했어요. <laughs> 다음 질문 읽으세요, 니. 카페에서 음료가 잘못 나와도 그냥 마실 것 같다. 과연 맞을까요? 아니래요. 왜냐? 이 아이스티 나는 너무 너무 사랑한대. 아이스티 너무 사랑한대요. 안아주고 싶대. 너무 좋아해서 안아주고 싶고. 왜? 너 그렇게 했잖아. 네모난 거가 싫대요. 잘못 나오면 화난대요.
저기요, 제 음료 잘못 나왔거든요. 다시 하나 바꿔주세요. 라고 말을 못한대요. <laughs> 속에서는 저 뭐야? 우리 잘못 나왔어. 내 음료수 뭐야? Fuck you, fuck you 한대요. 음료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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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게 뭘까? 아무튼 이렇게 fuck you를 한대. 이런 모양의 fuck you를 하고 하는데 실제로는 그래서 교환을 못한다? 못한다. 와코 화장실에 휴지 없으면 양말로 닦을 것 같은. 여러분 이거는 맞아요. 이거 제가 아는데 맞아요 여러분. 이거 그냥 더 드릴 필요는 없어요. 맞아요. 맞지? 맞잖아. 양말로 안 닦아? 양말 아니고 뭐야 이렇게 팬티로 닦는다는 거야? 왜냐면 나는 <laughs> 또? <laughs> 세 번? 본인이 똥을 세 번 닦아야 되는데 양말은 두 짝밖에 없으니까 나머지 한 번을 팬티로 닦는데요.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지 그냥. 뭔데 그럼? 뭔데?
어차피 닦으려면 다시 닦아야 되니까 그냥 팬티를 안 입고 집에 가요. 딱 한 번, 딱 한 번, 딱 한 번. 그래. 왜냐면 어차피 자다가 실수로 똥 지리면 그게 똥 묻은 팬티인데.
아 너무 저렴해.
양말에 똥 묻을 확률이 높아. 팬티에 똥 묻을 확률이 높아. 팬티가 맞는 거야. 아 뭐가.
다음 질문. 와코는 지금 썸 타고 있을 것이다. 분노. 화가 너무 나요 여러분. 화가 너무 나. 화가 너무 나. 머리 끝까지 나. 남자를 만나고 싶지 않은 남자가 없다. 왜냐면 내 유튜브 때문에 얼굴 너무 못생기게 나와서 맨날 맨날 생얼 보여서. 아 니가 그렇게 했어! 나 아니야. 나 잘못 안 했어. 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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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 너무 너무 만만해. 망망. <laughs> 아 너무 바빠. 맞아요. 너무 바빠서 남자를 만날 시간이 없다. 그래서 지금 썸남 없다. 해결. 다음. 와코는 은근히 애교쟁이일 것이다. 애들 어떻게 생각해요? 그냥 그럭저럭. 여자. 너한테 연기할 때
첫째.
자퇴?
첫째.
첫째. 막내. 아 첫째인데 막내처럼 자랐지. 그래서 애교가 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많아요. 많고 술 먹으면 애교 정말 많아져요. 애교인가 그거? 근데 술주정 아니야? 애교인 것 같습니다. 와코는 반에서 왕따 은따를 당했어도 기죽지 않고 당당하게 혼자 잘 지냈을 것 같아요. 내가 왕따를 두 번 당했어요. 맞아요. 왕따를 두 번 당했었거든요. 첫 번째 거는 5학년 때 학교에서 애들이 나를 막 김돌 붕따 막 김돌 막 신발을 잘랐어요. 신발을 막 잘랐대. 똥 싸고 있는데 막 위로 막 물 붓고 이 정도의 수준의 왕따를 5학년 때 당했었다. 근데 나는 내가 너무 좋아. 애들이 나를 이렇게 해도 신경 안 써. 이렇게 해도 몰랐어. 아, 너무 본인 자신을 사랑하는 바람에 왕따를 당한 줄도 몰랐다. 아, 나를 이렇게 왕따할 이유가 없어서 내가 왕따를 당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대요. 얼굴도 예쁘고 공부도 잘해서 자기가 왜 왕따를 당한지 모르겠대. 막 자르고 물 부어도 그냥 왕따인지 몰랐대. 왜 몰랐어? 이쁜 거야. 공부 잘하는 거야. 나를 싫어하는 거야. 이유가 없어. 그냥 왜 왕따를 당한지 모르겠어, 아직도. 아니면 몰랐어, 그냥? 그때는 몰랐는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왕따였다. 아, 중학교 2학년 때, 5학년 때 왕따 시켰던 친구들이 사과를 했대요. 그래서 자기가 그때 왕따인 줄 알았다. 헉, 너무 충격적인 이야기야. 그리고 중1 때, 그때는 너무 막 슬프고 막, 어떡해, 이렇게. 근데 코로나. 아, 코로나에서 살맛 났다. 아, 집에 있어서 학교 안 가서 살맛 났다. 은따를 당하는데도 살맛이 났다. 괜찮았다. <clears throat> 그 네가 만약에 알았으면, 만약에 네가 왕따인 걸 알았어. 그랬으면 어땠을 것 같아? 그냥 그랬으면 멘탈 무너졌을 것 같아? 도현이가 장염에 걸려서 거의 나은 상태긴 한데 끝물이거든요. 장염 끝물. 그래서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배가 여전히 아프대요. 장염이 안 끝났거든요, 쟤는. 그래서 저는 마라탕 시켰는데 쟤는 먹지도 못해요. 장염 걸린 친구 앞에서 마라탕 먹방 해보겠습니다. 탈라 뺑 탈라 탈라 마라탕. 네, 본인이 4일 동안 밥을 아무것도 못 먹어갖고 안 보이시죠? 와코는 세일이 마지막 날일 때 물건을 다 쓸어 담을 것 같다. 당연히 yes. 마지막 날에 달려가지 않아요. 세일이야. 사야 돼. 아, 눈 번쩍 뜨여. 그냥 세일인 거 다 이렇게 주워 담는다. 아, 다 쓸어 담아서 돈이 없다. 30일 한 달 동안 3만 원으로 살았다고요? 한 달 3일 30일 중에 3일만 돈이 있대요. <coughs> 정산 들어온 날.
나 죽이려고 고기 자른다. <laughs> 괜찮아. 다음 질문. 와코는 팬미팅을 몰래 준비하고 있을 것인데 쌤박에게 입막음 당하고 있을 것이다. 아니에요. 아니래요. 저도 몰라요. 제가 아는 거 상으로는 없어요. 7월 25일에 7월 25일에 파업도 했었고, 일주일 동안 파업에서 계속 사람들 많이 만났어가지고 팬미팅은 안 해요. 대신에 그건 해요. 그건 하잖아. 팬사인회 하잖아. 추첨된 분들이랑 같이 팬사인회를 해요. 근데 진짜 웃긴 거 알려드릴까요? 저랑 석주랑 둘 다 당첨됐어요. 지금으로서는 준비된 게 없다. 거짓말 아니고 진짜로. 와코는 어렸을 때 엘베를 무서워해서 계단으로 간 적 있다. 여러분! 왜 어렸을 때만이라고 생각하세요? 누가 어제 거라는 생각도 안 해보셨어요? 계단으로는 안 갔어? 계단으로 안 가고? 안 가고 가만히 있었다. <laughs> 너무 무서워서 못 가고 1층에 가만히 있었대. 뭐야, 니네 집 몇 층이었는데? 그럼 어머니가 와서 구해주셨어? 사람들 올 때 같이 타고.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 친구는 20살인데 아직도 무서워갖고 저한테 전화를 걸어요. 가나 나 엘리베이터인데 <laughs> 무서워서 전화 걸었어 이러고 집에 들어가면 끊어요. 밤에만 저한테 전화를 걸고. 아무튼 밤이니까 이거 먹어주라고? 갑자기 먹방을 시키는데 고기 없어. 고기 잘 안 담아나 원래. 갑자기 저한테 저 먹방 채널 여러분 가서 이미지 봐주세요. 젓가락질 못해서 안 된대요. 아니야. 미끄러워서 그래. 꼭 분모자. 꼭 분모자 먹고 다음 질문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쁘죠? 김도 나요. <laughs> 응? 나만의 유행어가 굉장히 많을 것 같다. 어떻게 하셨어요? 진짜 여러분, 어떤 날에 갑자기 본인이 <clears throat> 몽골에서 유행어를 만들었다고 억지 유행어를 저한테 주입을 시키는 거예요. 심지어 기억도 안 나요 지금 뭐였는지. <laughs> 에이 거짓말 이거거든요. 에이 거짓말. 아, 이거를 그래서 저희한테 막 이거를 유행어로 써달라는 거예요. 너무 구리잖아요 솔직히. 너무 구리고. 억지 유행어를 실제로 만든다. 유행어를 모른다고? 아, 보자. 본인이 유행어를 잘 몰라서 그냥 지가 만들어서 자급자족 하는 거예요. 진짜 잘 몰라요. 진짜 모르고 제가 말해야 알아요. 궁전 알아? 궁전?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근데 궁전 가는 상황이 뭐야? 그러면 어떤 상황이야 그게?
공주.
아니 됐다. 됐고 여러분 됐어요. 와코는 외출을 안 하더라도 화장하고 놀 것이다. 공주놀이 국룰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뭐라고? 찍을 때 유튜브 찍을 때 빼고 화장을 안 해요. 밖에 나갈 때도 화장을 안 해요.
사람들이 알아봐서 셀카 찍어줄 때도 화장을 안 한 상태로 찍어달라고 해서 상당히 부끄러워. 아, 감사합니다. 실제로도 제가 증인이잖아요. 화장 잘 안 하고 2시간? 아, 화장하는데 2시간 걸리기 때문에 시간 너무 아깝고 귀찮고 말이 너무 많아갖고 지 혼자 말하느라 화장을 2시간씩 해갖고 화장을 잘 안 하고 나간다. 쿨녀처럼 보이지만 계획 틀어지는 거에 은근 엄청 스트레스 받을 것 같다. 공부나 유튜브 다른 것들도. 아, 여행 갈 때 계획을 안 세우는 거는 정말 스트레스 받는다. 제가 실제로 본 적 있기 때문에 돈이 걸린 문제니까. 유튜브 돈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나한테 중요한 건데 계획이 안 세워져 있으면 스트레스를 받는다. 이렇게 끙끙 앓고 죽어버린다. 스트레스 받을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 마음에 드는 물건 있으면 잠시 고민하다가 합리화하면서 장바구니에 넣을 것 같다. 쇼핑을 안 해요. 왜냐면 옷도 안 사요. 왜냐면 돈이 없어서. 쇼핑을 진짜 안 한대요. 진짜 안 하고. 저도 아는데 쇼핑 진짜 안 하고 맨날 입는 옷만 입어요. 모자는 계속 사는데 한 달에 한 개씩 사는데 쇼핑을 그만큼 안 한다. 그래서 장바구니에 근데 안 담아? 그럼? 담기도 안 담아? 아예 담지도 않아 그냥? 아, 원래 쇼핑을 안 한다 잘. 원래 아예 쇼핑을 안 해. 온라인 쇼핑을 아예 안 해. 물 같은 생필품을 사는 게 아니면은 이제 아예 온라인 쇼핑을 안 해갖고 장바구니에 담겨있는 것도 없대요. 로블록스 존나 잘할 듯. 잘 못한대요. 왜냐면 해본 적이 많이 없어. 게임을 많이 안 하고, 아, 게임을 애초에 못하고. 지금 있는 거 어몽어스. 여러분 이거 광고에 나오는 게임 있죠? 그 버스 태우는 게임 뭔지 아세요? 그딴 거 있어요 지금. 난이도가 아예 없는 게임만 한다. 싸우고 이겨야 되는 게임 못한다. 키우는 게임, 육성하는 게임 좀 좋아한다.
불쌍하게 먹잖아. 삼켰어.
<laughs> 야! 삼킬 수도 있지. 여러분 꽃모양 분모자 못 삼키는데? 아니, 뭐 삼킬 수도 있지. 보플2 김준서 좋아할 것 같아요. 김준서 좋아합니다. 근데 누구냐면 얼굴이 수려한 정상현? 오. 아, 허리 실룩이라고 들어갔고. 허실루? 허실루 씨 좋대요. 허실루. 허실룽! 아, 저희 적어놨나봐요. 허실룽 씨 좋아하고 정상현 씨도 좋아한다. 허실룽이 착해. 착하대. 진짜 착해서 마음에 든대요. 근데 반전이? 반저이? 반저이? 판저이? 판저이 씨가 잘생겨서 지금 판저이 씨에게 마음이 더 가나봐요. 판저이 씨가 잘생겼는데 동갑이어갖고 더 설렌대요.
키가 존나 크대요. 와코는 전남자친구한테 구질구질하게 매달려본 적이 없다. 생각해. 저는 모든 관계에 최선을 다하는데 그렇다 보니까 매달릴 수밖에 없어요. 후회 안 하려고 있는 감정을 다 내뱉는 스타일이다. 근데 항상 매달렸어요. Always. 그래서 제가 맨날 속이 터지고 그냥 얼탱이가 없고 그냥 이 중요한 타이밍에 또 똥 싸러 가는. 그리고 여러분 하나 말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와코가 파워 갔다 와서 여러분들이랑 인생 네컷을 찍었잖아요. 그 인생 네컷을 저렇게 다 붙여놨어요. 팬사랑이 아주 끔찍해. 좋은 뜻으로 끔찍한 아이입니다. 나중에 본인 어디인지 찾아보세요. 아! 바지 벗는데요, 도현이. 저는 입고 있어요. 저는 입고 있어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입고 있어요. 배가 아파서 바지를 벗었대요. 남에게 자신의 아픔이나 힘듦을 말하거나 표현하지 않을 것 같다. 나는 어떻게 생각해? 글쎄요. 근데 얘가 막 진짜 구구절절한 얘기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근데 이렇게 만나잖아요. 만나면 진대도 어쩔 수 없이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랬을 때 막 힘들어, 만약에. 힘들면 그냥 되게 가볍게 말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막 잘 말하진 않는 것 같은데. 그때 얘기하는 스타일이래요. 왜냐면 내가 힘들 때 말하면은 내가 또 화나고 또 정신 나가고 이제 감정적인 게 섞이다 보니까 객관적으로 대화를 못해서 그래서 말을 안 하나 봐요. 맛집이 지도에 다 저장되어 있을 것이다. 얘는 맛집 박사예요. 그래서 사무실 주변에도 맛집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막 저를 데려가서 먹인단 말이에요. 제가 처음에 막 먹기 싫다고 해요. 맛있는지 모르겠다 이러는데 가서 먹으면 개 맛있어요. 맛있는 게 짱이야. 맛있는 게 너무 좋아. 근데 나는 배가 아파서 먹질 못해. 너무 슬퍼. 똥이 안 나오는 상황에서 변기에 앉아서 인스타에 나오는 똥 잘 나오는 자세 하나하나 따라했을 것이다. 어제 검색한 게 뭐냐면 똥 막힌 느낌, 끓는 배 진정, 똥 잘 나오는 장 마사지. 장이 너무 아파요. 도움이 돼? 근데? 이러고 똥 싸면 똥이 잘 나와. 라면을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끓일 것 같아요. 이영지 개보임. 아, 나 잘 끓인, 너 잘 끓인다 말하라고? 근데 저 얘가 끓여준 라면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저 라면 진짜 잘 끓여요 래요. 친구한테 전화래. 윤민아, 혹시 너 그 와코가 끓여준 라면 먹어본 적 있어?
뭐야, 뭐야, 누구야?
그 와코가 끓여준 라면 먹어본 적 있어?
있는데?
어때?
레전드 맛있는데? 아니, 진짜 맛있고, 자다가도 생각날 그런 맛이에요.
오, 아이돌 덕질 많이 안 해봤을 것 같아. 비운다. 비웃는다. 초딩 때부터
누나가 힘들어서 어디까지.
데모쭉? 바다가 힘들어서 2D 아이돌까지 좋아해본 전적이 있다. 데모쭉 큰세진 나 알아. 문대가 최. 근데 이런 말이 엄청 많아. 마음이 여릴 것 같다 이런 말이 진짜 많아. 아 맞아. 그냥 웃으면서 견디질 못해갖고 그냥 견디려고 노력은 해요. 노력은 하는데 그냥 <laughs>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저에 대한 추측을 읽어보았는데요. 여러분 정말 저를 어떻게 생각하시는 건지 모르겠네요. 여러분 감사해요. 앞으로 제가 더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겸손하고 행복하고 밥 잘 먹고 똥 잘 싸는 김도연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 뚱땅 땅둥땅 땅둥땅 뚱둥땅.